하지 마. 동그랗게 서주세요.
가방 하나씩 잡아봐.
인성이.
하거든. 자, 한번 해보자. 다리를 여기다니까 옷 사이로 입어, 가운데. 이건 안. 일로 와봐. 엉덩이 좀 보여줘. 있어야 되는데 카라비너는 어떻게 하냐면 일자를 찾아서 자, 이제 올라가려면 어떻게 될까? 이상 타면은 나하고 줄하고 일직선 돼가지고 다리? 요즘 굉장히 유명한 코어 근육이 단련되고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렇지. 왜 또 올려? 올려. 또 이거 다 줘. 다 풀고. 이거 줘, 이거 줘. 이거 찍어. 이거 줘, 이거. 야, 이거 말했잖아. 하고.
이번에 멋있는 게 올라가는 거 한번 보여줘.
나 올라가고 있는 거 맞아요? 나 올라갔어요, 쌤? 내려갔는데?
됐어, 그렇게.
그러다 다친다.
그렇기 때문에 이거 타고 올라갈 거야.
네.
자, 가자.
주마도 필요해요. 주말이 갈 때는.
이거 있어서 괜찮아.
그쵸?
잘한다. 와, 진짜 잘한다. 왜 이렇게 잘해? 너무 잘하는데? 잘한다 해.
잘한다!
여기 한번 봐주세요. 친구야, 여기. 손나, 손나.
손나, 손나!
자.
어, 그래 재밌겠다. 빨리 내려오는 게 차라리 재밌을 것 같아.
막 안 떨어져. 옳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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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는데? 오, 오. 너 누워봐. 옳지. 하늘 만세. 그렇지.
뒤로 손잡고 그렇지.
아, 내가. 아니요.
그렇지. 손 올리고 다리 올리고 선. 그렇지. 일어서. 그렇지. 손이 낮으니까 힘든 거야.
잘하네.
천천히 가는 거야, 천천히.
어, 뭐야.
발 들어, 발. 발 들어, 발.
걔를 맨 밑에 쓰신 거야.
다리 좀 이제 하나, 둘, 셋, 위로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하나, 둘.
아니야.
어디 안 내려온다고.
올라가서
봐봐, 봐봐. 올려, 올려.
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잘하네.
나 저기까지 올라가고 올라가야지.